안녕하세요. 오성 황금향 농원입니다. 제가 오늘은 겨울 월동 대파 들여놓고 나서 뽑아서 지금 저장해 놓은 상태, 지금의 상태, 이제 지금 한 달 어, 지났는데 요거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뽑아서 이렇게 요거 스티로폼에 있던 건 작년 봄에 모종을 심었던 걸 십이월 중순경에 들여놨더니 이렇게 살짝 얼어서 떡잎이 진 건데 다시 요렇게 뭐 좋고 이렇게 뽑아봐도 아주 안 뽑히고, 요거는 아예 여기다 심어 놓은 거기 때문에 그렇고, 이거는 지금 음, 빈 음, 플라스틱에다가 이렇게 신문지로 싸서 담았던 거 다 먹고 요거 남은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화분에다가도 이렇게 밑에 흙만 깔고 이렇게 심었던 겁니다. 근데 지금 이제 요건 이제 십일월 말에 음, 이제 밭에서 요 뽑는 영상입니다. 근데 요때 이제 추위가 한번 영하 삼 도까지 오고 난 뒤에 또 추위가 온다 그래서 지금 요거 이제 막 뽑, 뽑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싹 뽑아서 이제 두고 어, 겨우내 먹으려고 이렇게 싹 뽑았습니다. 그래서 영하 오 도까지는 밖에서는 괜찮은데 그래도 한번 살짝 영하 삼 도까지 얼었던 거라 지금 음, 이제 싹 뽑습니다. 근데 이렇게 대가 아주 엄청 굵고 실하고 어, 좋아요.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굵은 것만 이렇게 뽑고 고, 잔 거는 남겨놨는데 나중엔 다시 다 뽑았습니다. 이렇게 뽑아서 지금 이렇게 콘티에만 이렇게 뒀다가 둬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요거는 이제, 어, 일월 칠일 영상입니다. 아, 이렇게 지금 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와, 새순이, 새뿌리가 이렇게 다시 싹 돋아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하나씩 뽑아 먹으면서 제가 요거 이제, 어, 무한 리필 하면서 먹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겁니다. 요렇게 해서 화분에 시-, 심어 놓고 요렇게 한 영상이 싹 사라졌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보여드리려고 제가 두 단을 사왔고요. 요거는 십이월 칠일 날 요거 심으면서, 어, 잘라주고, 어, 요거 지금 요걸 화-, 심어 본 거예요. 그랬더니 요렇게 지금 한 달 정도 됐는데 이렇게 뿌리가 하얗게 나면서 지금 새순이 이렇게 돋고 있죠. 요거 이렇게는 계속 이렇게 하면 되고, 요거는 지금 이제 제가 또 이제 잘라 놓은 겁니다. 요거 이제 보여드리려고 다시 심으면서 이렇게 무한 리필하는 방법 보여드릴 거고요. 어, 요건 시장에서 한 단에 이천 원씩을 주고 다시 재현해 보려고 사온 거랍니다. 다시 한번 이제 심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먼저 심어 놓은 거 어떻게 됐나? 않네. 우와, 뽑히지도 않네. 엄청 굵어서, 이야, 이렇게, 이렇게 실해요. 이렇게 흙 없이 바닥에만 흙 좀 껴지고 심은 겁니다.
저거를 심기 전에 요거 지금 수경재배 하는 영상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파를 뽑아다가 이렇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자르고 아무 플라스틱이나 뭐 요런 빈 거 요 페트병 잘라서 해도 되고 요런 거에다 뭐 양념통 요런 거에다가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요 그대로 그냥 물 부어놓고 하루에 한 번씩을 이렇게 물을 갈아줍니다. 아, 요거는 이제 하루 지나니까 저렇게 커요. 그래서 이제 먹을 때 뽑아올 때마다 아, 요렇게 다 여기 수경재배 요거로도 이렇게 한번 해보는데, 근데 제가 해보는데 수경재배용은 한 번뿐이지 무한리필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물 썩지 말라고 요 생강 쪼가리 하나 살균 작용하라고 놓아줬고, 어, 근데 락스도 넣어줘도 되지만 요건 먹는 거라 안 넣어줬고요. 요건 이틀 된 거. 그리고 이제 요렇게 해서 해주는데 물을 자주 갈아줘도 이 수경재배로 하는 거는 어, 그 양액 재배용 어, 그 액이 들어가기 전에는 이렇게 잘 썩어요. 그래서 계속 물, 어, 물갈이를 해줘야 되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지금 저는 요거 지금 요 커피 원두 커피에도 요 질소질이랑 영양분이 있어서 요걸 한 번씩 이렇게 보줬답니다. 그랬더니 아, 물에서 어, 물 썩는 냄새, 부패되는 냄새가 덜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요거 어, 먼저 파 심었던 거 한번 제가 어, 뽑아서 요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상태가 어떤가. 지금 요 신문지로 이렇게 음, 바닥에 이렇게 상토를 좀 넣고 어, 신문 다 요거 파를 넣고 이렇게 지금 신문지를 싹 돌려놨는데, 신문지는 습도 유지랑 습도 방지에 두 가지로 다 효과가 좋습니다. <gasps> 와, 이거 푸, 이 파 보세요. 엄청나죠? 지금 고, 그러니까 이 뽑아온 상태 그대로 있습니다. 이렇게 새뿌리가 그냥 내리고 있고요. 그래서 요 바닥에는 흙 살짝, 어, 상토 살짝 이렇게 습도 유지되게, 그리고 요 바닥에 물을 살짝 끼얹어 줬어요. 그랬더니 습도 유지가 이게 밖이라 온도가 저기 춥고 그러니까, 어, 마르지도 않네요. 그리고 신문지 옆에를 습도를 유지해 놓으라고 스프레이를 생각날 때 한 번씩, 어, 끼얹어 줬어요. 그리고 심을 때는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그냥 심은 거 그대로 화분에 이렇게 놓아줘요. 그리고 이 떡잎 이런 거는, 어, 안 띄워주고 요 신문지가 옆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신문지에도 물을 많이 보주면 이런 게 썩지만, 어, 물러내리고 막 하면서 썩지만 살짝 습도만 유지만 해주면서 신문지를 도로 이렇게 껴주면 아주 이렇게 흔들리지도 않고, 어, 습도 유지랑, 어, 습도, 어, 막아주는 거에 양쪽으로 효과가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해주고 이제 이렇게 싹 이제 신문지로 이렇게 돌려주고 난 뒤에 스프레이로 한번 이제 건드려 줬으니까 신문지를 살짝 신문지에 이렇게 해주고 위에도 한번 슥슥 한번 이렇게 해준답니다. 그러면 이제 요건 두고 먹을 거고요. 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싹 해주면은 뭐 봄까지도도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먼저 신문지에만 싸서 한 거, 여기는 다 뽑아 먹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제 사온 파를 가지고 재현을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요 끈을, 어, 요 끈이 꽉 묶-, 묶여 있으니까 요걸 뜯어서 지금 요거 해는 신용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신용만 하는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싸가지고, 음, 이렇게 착착 싸서 이렇게, 어, 놓아준답니다. 그러면 여기 박스로 싹 둘러매 놓고 신문지로 싸서 신문지에 물만 한 번만 끼얹어주면 그대로 있어요. 먹을 때까지 뭐 이파리가 상하고 그러는 거 하나도 없이 이렇게 한 다섯 개, 네다섯 개씩 묶어서, 어, 이렇게 해줬던 그 먼저 해줬던 신문지에 지금 도로 이렇게 싸서, 어, 해보는 거고요. 어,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아주, 어, 돈까지 두고 먹고, 여기에서 이제 하나씩 꺼내서 먹을 때 뿌리는 오 센티미터 남겨놓고 이렇게 잘라주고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심고 그런답니다. 어, 요거, 요런 식으로 했다는 거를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스프레이 그리고 싹 이렇게 해준답니다. 어, 그러면은 아주 뭐 그냥, 어, 아주, 어, 어, 보관이, 어, 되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희는 화분, 빈 화분들이 많아서 화분에, 어, 조금 영양분 흡수를 해서 계속 더, 어, 더 잘 자라게 할 수 있는 방법. 어, 이제 화분에다가 상토를 한 삽만 깔고요. 요거 지금 끈, 음, 요거 끈 묶어준 거를 지금 꽉 묶어져 있는 걸 느슨하게 헐레레하게 이렇게 묶어준답니다. 아, 그렇게 하고, 어, 요런 식으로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어, 집어넣고, 어, 요 사이에도랑 이렇게 공기가 들어가게 상토를 이렇게 놓아주면 요건 뭐 땅에서 자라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요렇게는 요런 거는 스티로폼에도 이렇게 해서, 어, 심어줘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요거 보시면 알지만 저희도 요 스티로폼에 심어서 작년 봄에 모종을 심어 놓은 게 이제 지금까지도 계속 뽑아 먹고 남은 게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심어주고, 어, 물을 한번 준답니다. 그리고 지금 요거, 어, 이제 요거 립, 어, 무한 리필하는 방법. 어, 이럴 때는 먹을 거 이렇게 할 때 한 오 센티미터 정도를 이렇게 자르고, 어, 가져간답니다. 그리고 이 이제 긴 뿌리들은 좀 이렇게 잘라줘요. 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어, 새 뿌리가, 어, 다시, 어, 이렇게 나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요렇게 해줘야 새 뿌리가 빨리 나요. 그래서 요거 이제 상토는 알맞게 이제 해주고, 어, 요거는 요대로 뒀다가 봄에 요 상태에서 그냥, 어, 여름까지 키워도 된답니다. 그래서 이 뿌리째 이렇게 기, 뿌리가 긴데 요렇게도 심을 수 있지만 뿌리가 길으면 서로 엉키면 발달이 빨랑 안 되니까 요렇게 돼서 새 뿌리가 빨리 내리게, 요 새 뿌리들이 요거 다 내리고 있죠. 그래서 요렇게 이거는, 어, 저희 파, 어, 저희 파 요거 저 잘라 먹고 난 거, 그거 아까 화분에 있던 거 그거를 심는 겁니다. 어, 그렇게 그렇게, 어, 상토로다가 이렇게 싹 해줘요. 이렇게 간격은 좁게 심어도 되고 조금 뭐 넓게 심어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선 요렇게 두면, 어, 잘라서 요렇게 해서 먹으면 밑에서 양분이 흡수가 되기 때문에, 어, 계속, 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무한리필. 이렇게 해서 뭐 어느 영상에서 보니까 이렇게만 심어 놓으면, 어, 한 개가 두 개 나오고 두 개가 네 개 나오고 여덟 개 나오고 이렇게 되는데, 그거는 굵은 파는 그렇게 되고 가는 파는 한 개씩만 올라오더라고요.
온실에 두고 지금 이제 방에 갖다 놓고 두 개를 들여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다 심어 놓은 거, 요거는 온실에 둘 거고 요건 방에 가져갈 겁니다.
이거는 너무 김장 생각을
그리고 요건 이제 김장 때 이렇게 바짝 잘라 놓은 걸 한번 심어 봤더니 요거 한 개만 살고 나머지 다섯 개는 그냥 다, 어, 생장점이 없는 것 같아요.
짧게 자른 거는 이렇게 짧게 자르니까 안 나오고요. 이렇게 계속 잘라 먹으면서 이렇게 심었던 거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요렇게 요거 십이월 칠일 한 건데, 요렇게, 어, 따뜻한 데 두면, 어, 영양분도 많이 흡수가 되고 하고 좋지만, 지금 저는 요거 먹은 거를 다 먹고 난 뒤에 먹으려고 하고요.
준비해서 이렇게 그냥 원래 심어져 있던 거
요거는 작년 봄에 모종으로 심었던 거 그대로 들여놓은 겁니다. 지금 상태가 이렇고, 어, 방에 들여놓으니까 하루 만에 이렇게 자랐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십이월 이십오일 날 이렇게 물에다 이렇게 담궈 놓은 게, 아까 담궈 놓은 게 컸고요. 아, 요거는 삼 일 뒤 모습 이렇게 컸습니다. 근데 삼 일 뒤에 온실의 건 요 정도입니다. 지금 어, 이렇게 자라는 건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이렇게 돼서 이제 요거는 지금 어우 이제 한 달, 한 달 된 거. 어, 근데 그리고 이렇게 어, 가지가 요건 두 가지, 굵은 거는 이렇게 두 개가 솟아나와요. 그럼 저게 여기서 한 번 더 잘라 먹으면 다음번에는 네 가지가 네 대가 나올 거예요. 지금 상태는, 어, 요렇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오 일째.
요건 방에 거는 그새 이렇게 자랐죠. 어, 그리고 요 물에 있는 거 요거는 수경재배 한 거는 요거는 이제 이렇게 뭐 생강이랑 요런 거 넣어서 괜찮기는 한데, 요거는 한 번만 하고 요거는 상토에 갖다가 도로 심어줄 겁니다. 이제 냄새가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한 달 지나니까. 요거 지금 생강 요렇게 넣어보고 영양분도 공급해 봤는데, 아, 요거는 아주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내갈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어, 그래서 이제 수경 재배보다는, 어, 이 저기 그냥 상토에 심는 게 좋고, 그리고 요렇게 해서 심어 놓으면 아주 봄까지, 여름까지도 저렇게, 어, 스티로폼에 상토 넣고 심은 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파 기르는 방법을 보셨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잠깐 추가 설명해 드릴 게 있어요. 요게, 요거는 지금 작년, 어, 봄에 요거 제가, 어, 씨, 어, 팥씨를 부어서 요거 심어서 스티로폼에 몇 개를 심어 놓은 거 다 뽑아 먹고 요거 하나가 남았던 건데요. 어, 요거 이제 늦게 들여놨더니 이건 지금 얼어서, 어, 잎이 얼으면 이렇게 된답니다. 그리고 이제 봄에는 밖에 두면 이렇게 됐다가 봄에 다시 살아나요. 그렇지만 이제 겨울에 혹시 부족할 때 먹으려고 요거 이제 안으로 들여놨는데 지금 이렇게 뽑혀도 안 뽑히죠. 어, 요럴 때는, 어, 그냥 요 상태에서 뽑아, 뽑아 먹을 생각하지 말고 오 센티미터를 남겨놓고 자르면 됩니다.